조말론은 박스 버리기가 아깝죠. 박스는 언제나 같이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My God. 조말론 런던 lime and basil mandarin body and hand lotion, 그리고 조말론 런던 비타민 E hand treatment. 너무 갖고 싶었던 거야. 페이커 한주인 어서와요. 와, 진짜. 갈게요.
저는 솔직히 이런 게 더 좋아요, 핸드크림이. 왜냐면 바르고 이거를 향수처럼 목에다도 바를 수 있으니까. 이렇게 꼬르륵거려. 향수처럼 목에다가도 이렇게 바를 수 있으니까. 저는 솔직히 이런 게 더 좋아요. 바질, 만다린, 레몬. 엄청나게 상큼한 향인데 과일 즙이 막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제가 조금 좋아하는. 그래서 저는 이거 향수도 있어요. 향수 뿌리고 이 아이 갖고 다니면서 뿌려도 될 것 같은 느낌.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 얘기 안 해도 되겠죠? 너무나 유명한 거라서. 조말론 런던 라임 바질 and 만다린 body and hand 로션. 조말론 같은 경우는 핸드로션이 굉장히 굉장히 라이트해요. 뭔가 끈적이거나 막 이런 게 없고 흡수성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끈적이는 거 싫어하는데 보습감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조말론 쪽으로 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거기다가 플러스 향까지 좋으니까 일석이조죠. 향이 거의 향수를 능가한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오래가요. 특히 여기에다가 저는 호호바 오일을 살짝 섞어가지고 발라주거든요. 핸드로션 할 때, 밤에 잘 때. 그러면 굉장히 오래가요. 향이 되게 오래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바세린하고 살짝 섞어서 바르면 보습감이 더 뛰어나면서 향도 더 오래가는 경우가 있어요. 제 방법은 그래요. 너무 향기 좋은 향기입니다. 아이고 <laughs> 프리테일 어서와. 안녕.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걸 살까 하다가 항상 저는 요거를 사거든요. 왜냐면 얘는 body에도 바를 수 있고 핸드크림에도 바를 수 있고, 그러니까 일석이조잖아요. 근데 얘는 핸드 트리트먼트예요. 그래서 이걸 항상 눈여겨봤었거든요. 요거는 어떨지 지금 너무너무 궁금해요. 이 아이 향기는 비타민 E 그냥 핸드크림 같아요. 비타민 E, 핸드 트리트먼트 비타민 E 성분이 뭐냐 여러분들? 그렇죠. 주름.
탄력적으로 손에 있는 주름을 펴준다는 그런 핸드 트리트먼트가 되겠죠. 샤넬에서 동그란 거. 샤넬에서도 이게 주름 완화에 좋은 그런 핸드크림이잖아요. 이것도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조말론에서도 네, 주름 완화하는 비타민 E 성분이 들어가 있는 핸드 트리트먼트다. 발라봐야 되겠죠. 향은 없어요. 유연아 오랜만이야. 느낌 있다. 느낌 있어. 느낌 있다. 야, 여러분, 이거 사세요. 샤넬 핸드크림이 너무 유분감이 있어서 사놓고도 후회하시는 분들 이거 사세요. 흡수성 장난 아니다. 굉장히 리치한 그런 핸드크림 맞거든요. 왜냐면 보습감이 엄청나니까. 저한텐 너무 잘 맞을 것 같은데 이런 유분감을 되게 끈적거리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핸드크림. 근데 조말론이 그걸 잡아주네요. 굉장히 발릴 때는 유분감이 있어가지고 뭐 그렇구나 라고 생각해서 발랐더니 흡수성이 장난 아니야. 흡수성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laughs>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샤넬의 유분감 사놓고 후회하신 분들 분명히 계세요. 이게 약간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거든요. 근데 이거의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을 했다. 근데 이거보다 더 용량이, 아니 물론 샤넬도 되게 너무 좋아요. 완전히 유분감이 꽉 찼는데도 불구하고 산뜻하게 발리고 끈적이지가 지금 않는다? 보여줄게요, 여러분들. 끈적이지가 않아. 유분감 굉장히 많거든요. 보여줄게요, 여러분들. 유분감이 이거 봐요, 여러분들. 이래요. 이 정도의 유분감이야. 자, 이 점도를 보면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굉장하다. 엄청 유분감이다. 근데 발랐는데 끈적이지가 않아. 이거는 내가 강추할게요. <clears throat> 아유, 뭔 선물을 받아도 그냥 막 뭐라고 하고. 아유, 진짜. 얘들아, 나 뷰티 크리에이터고 거기다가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연예인이야. 연예인이 이런 선물 못 받으면 그것도 이상한 거야. 가난한 거 티내니? 선물 받은 거 꼬운 사람들 있지. 그냥 나가. 그냥 나가요, 그냥. 꼴도 보기 싫으니까 좀. 자, 다음은 하나씩 보여주면서 갈게요. 아, 진짜 병신들이 너무 많아, 진짜. 그레이스님, 이거 좋아. 안 끈적거려. 근데 그레이스님 잠깐만. 그레이스님 잠깐만. 그레이스님 잠깐만. 차에서 바르기 좋다. 유분기 많으면 차에서 불편해요. 그럼 그레이스님 에이솝 가. 차에서 바르기에는 에이솝이 짱이야.
알았지? 근데 손에 어떤 그 주름이라든지 이런 게 걱정되면은 조말론 괜찮아. 여태까지 썼던 어떤 핸드크림 있잖아. 약간 유분감 있는 거, 그런 거 끈적이는 거, 이게 조금 잡아줄 거예요. DR. 맞아. 피텔님. 피텔님이 짱이야. 자, 그리고 조말론. 조말론 런던의 lime basil and mandarin body hand and hand lotion. 차라리 저기 누구지? 그레이스님. 차라리 더 산뜻한 거 원한다면 요거 사세요. 요거 사가지고 공병에 담아서 가져다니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이게 진짜 라이트하거든요. 제가 조말론 거를 봐봐요. 어딨니? 제가 조말론 body and 핸드크림 있잖아. 그거를 이런 통으로 된 게 한 네다섯 개 돼. 근데 진짜 다 똑같아. 다 라이트해. 이거 공병에다 담아가지고 다녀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body잖아. 되게 라이트해. 엄청 라이트해. 그리고 나는 건성이라서 이런 유분감이 없으면 안 되거든? 난 이게 나의 최애 같아, 이제. 조말론 런던의 비타민 E hand treatment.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향은 없어요. 향은 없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점도 보여줄게. 점도 보여드릴게요. 아, 나 이거 노래 계속 틀어놓고 있었네. 아, 어떡하냐. 노래 나온다고 얘기 좀 해주지. 하, 진짜 어떡해. 자, 요런 묵직함이야. 그러니까 노래 나온다고 얘기 좀 해주지. 아, 이거 쓸 데도 없겠다. 아, 이거 편집도 못하겠네. 근데 얘가 바르면 이거 봐, 흡수 바로 되지. 흡수가 바로 돼요. ASMR 하다 보니까 채팅을 보지를 못했지. 에휴, 망했어. <laughs> 아니, 컨텐츠 진행할 때 채팅을 잘 못 봐. 그걸 왜 내 잘못으로 하고 있어 또. 조용히 안 해?